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 중동에 나와 있는데요. 신중동역 칠 호선을 도보 사 분 만에 이용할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칠십 세대 십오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어, 분양가가 너무 저렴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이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이십구 평형인데도 삼억대밖에 하지 않습니다. 어, 게다가 풀 가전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아마 신혼분들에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총 타입이 다섯 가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이 이십구 평형 제일 작은 타입이거든요. 오시게 되면 큰 평수도 있으니까 비교 안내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입지 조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칠 호선 신중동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신중동역 생활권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학군도 좋고 마트, 백화점, 재래시장까지 모든 게 다 갖춰진 곳입니다. 자, 오늘의 현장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자동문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버튼이 양쪽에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키 큰 장 들어가 있습니다. 두 칸으로 되어 있고요. 조명도 너무 이쁘고 타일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자동문인 게 너무나 좋은데요. 오, 마음에 듭니다. 안쪽에 채광 좋은 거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광 좋은 거실입니다. 진짜 채광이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 밝은 집이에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근데 여기 건물의 제일 작은 타입입니다. 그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그리고 라인 등과 직부등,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 샤시는 엘지하우시스 샤시로 어, 메이커 제품을 썼습니다. 바닥재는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고요. 지금 깊이감을 보니까 이쪽에 소파 두고 반대쪽에 티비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 다 티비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콘센트는 다 빼놨고요. 이런 벽 쪽에다가는 얇은 붙박이장을 하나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과 지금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주방 모습이 나옵니다. 공간이 완전히 주방 공간이고요. 어, 제가 원하는 주방 공간은 식탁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와, 대박입니다. 여기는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이쪽에 사 인용 식탁 두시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기역자 형태로 싱크대 되어 있는데 여기는 풀옵션 가전 제공하잖아요. 식기세척기부터 인덕션 하이라이트, 후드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삼문형 딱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밥솥자리랑 전자레인지장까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하부장과 상부장 넉넉하니까 수납 공간 문제 없습니다. 중요한 건 대박인 게 주방 에어컨도 위에 달려 있습니다.
이야, 대박.
대박이죠? 자, 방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건데요.
여기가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채광 정말 좋죠? 사이즈는 삼천사백, 삼천이백 넉넉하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부부 욕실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샤워하기는 좀 어렵지만 뭐 간단한 용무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세면대랑 변기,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가면 이제 현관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실을 지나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이쪽 방부터 이게 중간 방입니다.
자, 쓰리백입니다.
네, 사이즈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이천칠백, 삼천이백 나옵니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채광도 너무 좋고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 이천칠백, 이천오백 나옵니다. 넉넉한 사이즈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실외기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베란다 공간인데 이렇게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게끔 수도랑 전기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중동역 도보 사 분밖에 걸리지가 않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 쓰리룸 안내해 드렸습니다. 신혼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요. 세금도 지원을 많이 해드리고 있고 무엇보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이십구 평형인데 삼억대에서 입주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입지가 너무나 수준이 높습니다.